잠들기 전 저랑 상상 하나만 해보실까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아주 신선한 사과 주스를 한 잔 갈아왔습니다. 구십 퍼센트는 백화점에서 산 최고급 사과를 넣었어요. 꿀이 뚝뚝 떨어지는 걸로요. 그런데 딱 십 퍼센트 아주 조금 곰팡이가 피고 썩은 사과를 섞었습니다. 뭐 갈아버리면 티도 안 나잖아요. 구십 퍼센트는 좋은 거니까요. 자, 이 주스 드실 수 있나요? 지금 다들 인상 찌푸리셨죠? 고개를 저으셨을 겁니다. 아무리 구십 퍼센트가 신선해도 십 퍼센트의 썩은 게 섞이면 그건 주스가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가 평소에 하는 사과나 고백이 딱 이 썩은 주스 같다는 거야. 미안해는 신선한 사과 되고 그런데 너도 잘못했잖아 는 썩은 사과가 됩니다. 술 마신 건 사실인데 는 신선한 사과. 진짜 아무 일 없었어 는 썩은 사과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솔직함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래도 내가 반은 인정했잖아 라고요. 하지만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선 어떨까요? 그건 사과가 아닙니다. 그저 마시기 싫은 오염된 변명일 뿐입니다. 오늘 밤 생운의 서재에서는 당신의 인간관계를 망치는 치명적인 실수, 부분 자백, partial confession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백 퍼센트 신선한 진실이 될 것입니다. Scene 원. 카네기 멜론 대학의 실험, 비겁한 사람들의 뇌. 에이, 누가 그렇게 말해요 싶으신가요? 우리의 뇌가 얼마나 교묘하게 우리를 속이는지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미국 카네기 멜론 대학 연구진이 아주 재미있는 실험을 했습니다. 부정행위, 그러니까 커닝을 저지른 사람들을 모아놓고 자백을 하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었습니다. 일 번 오리발형. 저 안 했는데요? 증거 있어요? 뻔뻔하죠. 이 번 직진형. 네, 죄송합니다. 제가 다 베꼈습니다. 솔직하죠. 삼 번 찔끔형. 음, 제가 보긴 봤는데요. 다 본 건 아니고요. 딱 한 문제만. 실수로 봤어요. 자, 여기서 퀴즈입니다. 실험이 끝난 뒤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기분이 더러웠던 그룹은 누구였을까요? 아예 거짓말을 한 일 번일까요? 정답은 삼 번 찔끔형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논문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이 사람들은 죄책감을 덜고 싶어서 조금만 고백했습니다. 나도 양심은 있어. 인정했잖아. 라고 스스로를 위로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우리 뇌는 바보가 아닙니다. 뇌 속의 무의식은 알고 있습니다. 너 지금 비겁하게 숨기고 있잖아. 난 거짓말쟁이야. 결국 범죄 사실에 비겁함까지 더해져서 스스로를 더 괴롭히게 된 겁니다. 상대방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연구 결과 사람들은 차라리 안 했다고 우기는 사람보다 반만 말하는 사람을 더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간을 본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죠. Scene 투.
현실 대화, 귀로 듣는 썩은 사과. 이게 실험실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우리 일상 대화의 구십 퍼센트가 이렇습니다. 제가 상황을 하나 들려드릴게요. 본인 말투가 이렇지 않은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오빠, 어제 연락 안 되고 어디 갔었어? 솔직히 말해.
아, 그게 사실은 어제 전 여친 만났어.
뭐? 전 여친을 만났다고?
아니, 근데 진짜 밥만 먹었어? 걔가 힘든 일 있다고 잠깐만 보자고 해서 내가 거절을 못했어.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 믿어줘.
자, 여러분, 이 남자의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밥만 먹었구나. 다행이다. 오빠가 솔직하게 말해줬네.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지요. 머릿속에 사이렌이 울릴 겁니다.
밥만 먹었다고? 그걸 믿으라고? 밥 먹고 뭐 했는지 어떻게 알아? 왜 거절을 못해? 아직 마음 있는 거 아니야?
남자는 나름대로 솔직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만났다는 사실은 말했잖아.
하지만 여자가 느끼는 건 기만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쏙 빼놓고 껍데기 밥만 먹었다만 던져줬으니까요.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된 단어가 뭘까요? 바로 근데, but입니다.
만났어. 근데 밥만 먹었어.
이 근데라는 접속사가 바로 주스를 망치는 곰팡이입니다. 이 단어가 들리는 순간 상대방의 뇌는 앞에 고백을 전부 삭제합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핑계만 기억하죠. Scene three. 씨아이에이의 경고, 틈새를 보이지 마라. 이 원리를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씨아이에이 신문관들입니다. Source, 씨아이에이 Q-Bark Manual. 그들은 훈련받습니다. 어설픈 진실은 죽음이다. 신문관에게 가장 쉬운 상대는 끝까지 버티는 독종이 아닙니다. 바로 조금만 말해주는 사람입니다. 피의자가
네, 만난 건 맞는데요. 정보는 안 줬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신문관은 속으로 웃습니다. 아, 이 친구 죄책감을 느끼고 있구나. 타협하고 싶어 하는구나. 반만 말한다는 건 상대에게 공격할 틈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이 연인이나 친구에게 사실은 하며 핑계를 댈 때 상대방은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 여러분을 의심의 감옥에 가둡니다. 씨아이에이는 요원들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완벽하게 속이거나 완벽하게 진실을 말하라.
중간은 없습니다. 어설픈 솔직함은 당신을 죽일 뿐입니다. Scene four. 변호사의 솔루션. 마침표의 법칙. 그럼 도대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미국의 유명 변호사이자 협상가인 제퍼슨 피셔는 딱 하나의 법칙을 제시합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바로 마침표의 법칙입니다. 사과할 때는 문장을 길게 늘이지 마세요. 미안해 하고 마침표를 찍으세요. 그 뒤에 하지만, 그게 아니라 을 붙이고 싶은 충동을 억누르세요. 자, 비교해 드릴게요. 귀를 기울여 보세요. 나쁜 예, 쉼표 화법. 약속 어겨서 미안해. 근데 회사 일이 너무 바빴어. 부장님이 갑자기. 이건 사과가 아닙니다. 내 잘못 아님, 회사 탓임 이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좋은 예, 마침표 화법. 약속 어겨서 미안해.
내가 시간 관리를 못했어. 많이 기다렸지?
느껴지시나요?
마침표를 찍고 침묵하는 그 삼 초. 그 짧은 침묵 속에 당신의 책임감이 담깁니다. 변명하고 싶은 욕구가 목구멍까지 차오르겠죠. 억울하니까요. 하지만 그 욕구를 참아내고 꿀꺽 삼키는 것. 그것이 상대방에게는 내가 너를 이만큼 존중한다는 신호로 전달됩니다.
Scene five. 실전 적용. 내일을 위한 시뮬레이션. 자, 이제 구체적으로 연습해 볼까요? 혹시 마음속에 짐처럼 남아있는 실수가 있나요? 아니면 내일 누군가에게 해명해야 할 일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계산기를 버리세요. 이만큼만 말하면 용서해 주겠지? 요 정도는 숨겨도 되겠지? 이런 계산이 들어가는 순간 당신의 눈빛과 말투에서 티가 납니다. 논문의 결과처럼 당신의 기분만 더 더러워질 뿐입니다. 내일 그 사람 앞에 섰을 때 딱 눈을 감고 마침표를 찍으세요. 차분하고 단호하게. 내가 잘못 판단했어. 마침표. 내가 이기적이었어. 마침표. 미안해. 마침표. 이 짧고 굵은 한마디가 구구절절한 시시간의 변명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겁니다. 역설적이게도 당신이 자신을 방어하지 않고 무너뜨릴 때 상대방은 비로소 당신을 일으켜 세워줄 겁니다. Scene six. Outro. 당신의 용기를 위하여. 어설픈 솔직함은 비겁함의 다른 이름입니다. 하지만 진짜 솔직함은 내 치부를 드러내고 팔자루를 상대에게 쥐어주는 위대한 용기입니다. 오늘 밤은 나의 언어 습관 속에 비겁한 하지만 but이 숨어있지 않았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사과할 때 마침표를 찍는 건 문장을 끝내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실수에 마침표를 찍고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내일 당신의 대화에는 변명 대신 진심이, 두려움 대신 용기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편안하게 주무세요. 여기는 당신의 마음을 맑게 비워주는 생운의 서재입니다.